UFO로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우주로 한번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로 날아가 보도록 할 건데요. 우주로 날아가기 전에 여러가지 재미난 미션들도 완료를 해보도록 하고요. 우주로 일단 날아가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지, 고어트가 우주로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주로 날아가 버렸! 자, 일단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주로 가기 전에 여러가지 재밌는 미션들이 있는데 재미난 미션들을 찾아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저기 아저씨가 보이네요. 아저씨를 일단 핥고 아저씨를 데리고 어디로 가볼까요? 어디로? 일단은 아저씨하고 런닝머신을 탈 수 있을 것 같은. 자, 아저씨, 예, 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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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붙었어, 아저씨. 아유, 불이야! 자, 아저씨가 불 붙었는데 같이 런닝머신을 타보도록 할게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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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죄송해요. 한 번만 더 타주시면 안 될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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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네, 꼈네, 아저씨. 아이고, 아이고, 나무 판지에 꼈네. 다리가 꼈네. 아이고, 아, 불쌍해라. 자, 다시 한번 런닝머신을 같이. 아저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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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아저씨. 아이고, 죄송해요. 그럼 전 이만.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재밌게 놀았네요. 자, 일단은 다시 아저씨가 도망갔죠. 일단 그리고 우리는 다시 공사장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공사장 위에 재밌는 게 있다고 하니까 여기가 공사장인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아이고, 아저씨 여기서 이런 데서 돌아다니지만, 부딪히기만 했는데, 아유, 죄송해요. 쓰러져셨네. 아이고. 자, 사다리를 이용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짜짜짜, 올라왔죠. 이렇게 올라오고 또 올라가는 길이 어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사다리 또 있죠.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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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위로 쭉쭉쭉쭉 쭉쭉쭉 올라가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아이고, 아이고, 다시 올라가죠. 쭈쭈쭈쭈 올라가고, 오, 많이 올라왔어요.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오, 올라가는 길이 또 있네. 공사 현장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뭐지? 이건 그냥, 제트 뭐 그런 것 같은데? 제트팩? 뭐지? 제트팩을 타려면 R키를 누르세요? 오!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제트팩. 이런 게 제트팩이 여기 있었네. 자, 트램펄린 이용해서 한번 뽕! 뽕! 제트팩! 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좋아. 와, 다 대박인데, 이거? 와, 되게 큰 건데 위에다가 딱 타고서는 있네요. 저도 날아다니고 싶어요. 뿅뿅뿅뿅뿅.
와, 대박이다. 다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까? 근데 올라갈 수가 있나? 올라가는 건 안 돼. 추락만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올라가 볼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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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와, 올라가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다시 아까 있던 자리로 가보도록 하죠. 저쪽에 보면은 매트릭스가 굉장히 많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매트릭스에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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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높게, 높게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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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트릭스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점프, 점프, 점프. 계속해서 점프를 하다 보면 매트릭스에 닿겠죠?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탄다. 이렇게 계속해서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뿅뿅뿅뿅뿅 뿅뿅뿅 뿅뿅뿅뿅뿅 뿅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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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뿅. 오, 오, 아, 굉장히 굉장히 특이해요. 어우, 매트릭스로 장난치면 스프링 금방 망가지는데. 자, 일단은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날아보도록 할까요? 제트팩 뿅! 뿅! 오! 신경이 끝나잖아. 뭐야, 뭐야, 뭐야. 나 어디로 가는 거야? 우와! 버그인가봐요? 시작화면으로 다시. 까! 와, 시작화면으로 다시 왔네. <laughs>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UFO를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여기 보면은 뭔가 빛나는 물체가 있죠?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쓰러졌네. 이거를 일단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서 살짝 살짝 한 다음에 일단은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UFO를 부를 수 있는 장소로. 뿅뿅뿅 뿅뿅 뿅 뿅 뿅 뿅뿅뿅뿅뿅뿅뿅뿅. 날 때리지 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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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날라간다, 날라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해서 그만 가. 여기 비슷한 게, 꼈나? 빠지고. 자, 이쪽에 보면은 약간 뭔가 비슷한 게 있죠. 이거를 비슷한 곳에다가 놓아야 돼요. 이 빈 곳이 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있죠. 나왔네. 무슨 일이 일어날 거야? 비행기 날아가네. 비행기, UFO가 나타났죠? 뭔가 UFO가 나타나서 뭔가 이렇게 빛을 쏘는데? 올라간다. UFO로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오, 빨려 들어간다. 어떻게 되는 거지? 다시 떨어졌네? UFO 날 다시 태워줘야지. 어디가? UFO가 가버리네? 아이고, UFO가 다시 가버리고 있어요. 다시 소환을 해야 되나? 자, 다시 소환. 자, 하늘을 보면서, 하늘을 보면서 잠이 오네. 하늘을 보면서 잠이 오네.
왔어. 잠자는 사이에 왔어요. 잠자는 사이에. 자, UFO가, 오, 뭔가 빛을 쏘는데 점프를 해주면, 아, UFO도 타고 싶다. 오, 저도 실제로 UFO를 타보고 싶네요. 빨려 들어간다. 뭐야. 우주로 왔나? 진짜 우주네. <laughs> 지구도 있고. 지구가 보여요. 아, 돌 때문에 가렸네. 지구가 보여요. 이동을 하고 있는 건가? 이게? 어떻게 이동이 되는 건지. 오, 이쪽에 보면은 돌도 있고, 이게 뭐 암석이라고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 저쪽에 뭐가 있는데? 뭔가 사람이? 아니면 괴물이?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자, 저건 뭘까요? 뭔가 올라가는데 계속? 이쪽 저쪽으로 갈 수 있나? 아이고, 쓰러지는 거는 잘하는데, 아이고, 우주에서 쓰러지는, 아이고, 매, 아유, 굉장히 <laughs> 뭔가 의미 있는 움직임 같기도 하고, 뭔가 게으른 움직임, 뭔가 신기한 움직임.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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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라. <laughs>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움직임이 굉장히 이상해요. 아, 뭔가 징그러워. 안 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배도 보이고. 오. <laughs> 매. 사람 날아가네? 저건 뭐지? 괴물인가? 사람인가 괴물인가? 계속 내 주위에서 춤추고 있네, 이거. 이 춤. 아저씨 같이 춰요. 와, 귀엽게 꼬리를 살랑살랑살랑 살랑살랑, 귀엽게 꼬리를 살랑살랑살랑살랑살랑살랑. <laughs> 이 꼬리는 왜 계속해서 움직이는 거지? 아, 정말 귀여운 우리의 염소. 정말 매력적인 염소야. 아, 진짜 대박 염소야 이거는. 아, 너무 멋진 염소. 뿔도 멋있고 꼬리는 귀엽고, 이중적인 매력을 갖고 있는 매. 자, 이번에는 저기 열심히 달리고 있는 자동차를 한번 멈춰보도록 할 건데요. 저 자동차는 멈춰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핥아도 계속해서 날아다니고, 그리고 사람들이 옆에서 계속해서 춤추고 있고. 자, 핥고 핥지만 안돼, 멈춰라 이 멍청한 자동차야. 맨날 드리프트만 하고 있냐. 드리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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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만해. 자, 이렇게 해서 드리프트를 정말 쉴 새 없이 계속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걸 멈출 수 있다고 하니까 저걸 멈춰보도록 하죠. 일단은 커다란 돌멩이를 구해야 되는데 돌멩이가 어디 있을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뭔가 이렇게 파티를 하고 있는 장소에 왔으면 한번 사람들 놀래켜주고, 자, 사람들 다 놀래서 도망가고 있죠. 염소 한 마리 보고 도망가는 인간은, 아이고 아저씨 고기를 구우셔야지 아저씨가 구워지시면 어떡해. <laughs> 아, 아저씨.
<laughs> 자, 일단은 아저씨를 버리고, 아유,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자, 아저씨 버리고, 버리고, 아저씨 일단 저기 보면은 위에 보면은 돌멩이가 있어요. 돌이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이 돌을 끌어다가, 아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돌을 자, 이렇게 해서 굴려갖고 떨어뜨려갖고 계속 굴려가도록 가보도록 하죠. 이 돌을 굴려갖고 자동차가 있는 곳까지 가면 돼요. 자, 자동차가 있는 곳까지. 완전, 오, 이런 큰 돌멩이를 막 날르는 엄청난 염소. 죽음의 바위. 오, 이동, 이동, 이동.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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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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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핥아서 가서 이렇게 이번에는 핥아서 가져가도록 하죠. 자동차에 꼈는데? 자동차에 끼면 안 돼. 폭파, 폭파, 폭파. 자동차 폭파됐어요. 자, 일단 가자. 돌멩이를 들고, 오, 이 큰 돌을 날릴 수 있는 이 엄청난 염소. 자동차 파괴 경기. 아, 자동차도 계속해서 파괴되고, 트럭은 파괴 안 되나? 오, 트럭은 아직까지는 견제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동하자. 자, 자동차가 있는 곳에 놔주도록 하죠. 자, 간다. 간다. 너 드리프트하는 게 마음에 안 보고 싶어. 아, 예. 파괴. 파괴, 파괴, 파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가지 미션도 해보고 우주에도 갔다 와봤는데, 우주에 정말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가지 미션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네요.